사랑의 하나님, 우리 사랑부를 위해 이렇게 헌금해 주신 성인숙 선생님 손길 위에 복에 복을 더하여 주시고 그 가정을 보호하여 주시고 위로하여 주시고 또 항상 동행하여 주시기를 소망합니다. 물질을 베푼 손길 위에 30배, 60배, 100배의 열매들이 풍성하게 열릴 수 있게 도와주시옵소서. 이 귀한 물질을 사랑부의 사역을 위해 잘 쓸 수 있도록 지혜 주시고 하나님 나라를 완성시키는 일에 크게 쓰임받을 수 있도록 잘 흘려보낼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. 감사합니다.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. 아멘.
네. 따다다단다. <laughs> 따다다다.
자, 찍을게요, 이제.
네. 아, 큐.
자, 눌렀습니다. 예.
따다다단다. <laughs> 따다다다. 동준아, 성인숙 선생님 감사합니다.
선생님 감사합니다.
맛있게.
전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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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전전, 전전, 전도. 시작! 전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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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화이팅!
하나님 믿어라. 영원히 믿어라.
어이, 자, 언니 어떻게 할 거예요?
전도 믿어요.
<laughs> 오세요. 이렇게. 시작.
교회 나오세요.
아, 이렇게 할 거예요? 네, 선생님은요?
하나님 믿으면 구원과 천국을 선물로 받아요.
와, 좋아요.
믿자.
와, 좋아요. <laughs> 권사님은요?
사랑합니다. 하나님 믿으세요.
네, 아멘. 자, 동진은 어떻게 전도할 거야?
하나님 사랑합니다. 아멘.
아, 아멘. 우리 마지막 구호를 외치고 끝내겠습니다. 시작. 전도, 전도, 전도.
하나님 당신을 사랑합니다.
하트.